우리 동네의 작지만 꼭 필요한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 오늘은 청년 창업가의 하루를 전해드립니다. 시민 제작자로 활동하는 김승재 연구소의 김승재 소장이 청년 창업가의 일상을 밀착 취재했다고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청년 창업가들에게 좀 관심이 많으신 것 같은데 하고 있는 일이랑 관련이 있나요?
네, 저희 연구소에선 창업 기업들을 위한 다양한 멘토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청년창업사관학교 팔 기와 구 기를 졸업하고 현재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충남도립대학교, 순천향대학교, 용인시 등에서 위촉되어 창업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청년창업과 관련된 일을 하다 보니 당연히 관심을 가지게 됐고 이번에 청년창업가를 밀착 취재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럼 청년 창업가의 하루를 바로 곁에서 눈으로 확인하신 거군요.
네, 만 삼십 세 미만인 대표인 두 청년 기업에 대해서 하루 일과인 열두 시간씩 밀착 취재하여 총 스물네 시간 취재를 진행하였습니다.
어.
애견 다이어트 보조식품 제조사인 사사견견과 재활용 플라스틱을 활용한 어린이 놀잇감을 만드는 뽀뽀스쿨을 대상으로 취재를 진행하였습니다. 사사견견은 사월 이십사일 오전 일곱 시부터, 뽀뽀스쿨은 사월 이십육일 오전 여덟 시부터 취재를 진행하였습니다.
네, 청년기업 두 곳을 다녀오신 건데 요즘 코로나십구로 방역수칙 지켜가면서 취재하느라 좀 힘드셨을 것 같아요.
네.
네, 취재를 위해 처음 방문했을 때 그 분위기가 어땠을지 궁금한데요.
네, 먼저 애견 다이어트 보조식품을 만드는 사사견견 같은 경우 오빠 안버푼 씨와 여동생 안현주 씨 남매가 한 뜻을 모아 창업한 기업입니다.
네.
안버푼 씨는 헬스트레이너 출신으로 다이어트 제품 개발을 진행하고 있고 안현주 씨는 마케팅 및 디자인 업무를 진행하고 있어서 두 대표의 업무 분담이 돋보였습니다. 특히 사무실과 거주 공간이 구분 없이 활용하고 있는 것이 인상적이었는데요. 생활과 사업이 같이 진행되고 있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전날 들어온 주문과 상품 문의 체크 및 고객 씨에스를 진행하셨어요.
네.
제가 간 날은 전날 들어온 주문을 최대한 빨리 보내주기 위해 아침 식사는 단백질 쉐이크로 간단히 해결하고 분주히 포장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두 번째 기업인 뽀뽀스쿨 최희정 대표는 현재 사업과 어린이집 보조교사로 투잡을 진행하고 있었어요. 아침 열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는 어린이 보조교사로 근무하며 최소의 생활비와 사무실 겸 창고비로 충당을 하고 업무가 끝난 시간에는 재생 플라스틱을 활용한 어린이 직공놀이 세트를 만들고 포장했습니다.
네, 두 곳 다 정말 바쁘게 하루를 시작하는 모습인데요. 그럼 오후에는 어땠나요?
어, 두 기업 모두 에스엔에스 홍보를 집중적으로 마케팅 활동을 진행하였습니다.
네.
사사견견은 제품의 완성과 테스트가 완료되어 현재 에스엔에스 홍보를 위해서 컨텐츠 기획 및 제작으로 시간을 많이 활용했고요. 동생 안현주 씨는 이 일을 위해 디자인 자격증까지 최근에 취득했다고 합니다. 특히 애견을 위한 제품이다 보니 안전성을 위해 공장과 납품업체 및 문의 응대를 위한 답변을 하느라 블루투스 이어폰을 계속 전화를 하더라고요.
네네.
음, 남매의 커뮤니케이션과 섞이지 않게 업무 관련 내부 커뮤니케이션은, 어, 깨똑으로 하는 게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어, 뽀뽀스쿨은 어린이집 업무가 끝난 오후 세 시 이후에 사무실로 돌아와 본격적인 사업 업무를 진행하였는데요. 사무실에서는, 어, 재생 플라스틱 페트병과 재생 크라프트지, 그다음 뭐 실, 상자, 엘이디 전구 등 재활용 물건이 창고처럼 쌓여 있었습니다. 어린이 집꽃놀이 세트를 만드는데 재상, 재생 제품이다 보니 한 제품 한 제품마다 소독을 진행하고 수작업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네.
예를 들어 재생 플라스틱 페트병과 엘이디를 활용한 집 만들기 키트 같은 경우 포장하는 데만 한 십오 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오.
예, 씨씨티비 대신에 안 쓰는 그 아이패드를 활용하여 포장하는 모습을 촬영한다고 합니다. 뭐 향후에 포장의 물건이나 이상이 있을 고-, 경우에 이제 고객 씨에스를 위해 남겨두는 영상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듣기만 해도 굉장히 다양한 업무를 처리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일하다 보면은 특별히 퇴근 시간이 정해져 있지 않을 것 같아요.
네. 또 요즘에는 코로나 시대로 그 코로나 사태 이후에 많은 변화가 있었다고 합니다.
네.
어, 사사견견은 현재 홍콩에 제품을 납품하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는 모습이었고요. 어, 코로나로 인해서 애견들도 산책이나 외부 활동에 제약이 있다 보니 애견 다이어트 제품에 대한 수요가 많이 증가되었다고 해요.
그렇죠.
뭐 여섯 시쯤에 화상회의를 통해, 어, 홍콩 벤더사랑 화상회의를 진행했는데 이견이 안 맞은지 뭐 저녁 여덟 시까지 화상회의를 진행하였습니다. 어, 저녁 식사는 집에서 동생이 만들고 회의가 끝난 동시에 조금 식은 식사를 진행하더라고요. 네, 식사를 진행하고 뭐 앞, 오빠인 안보폰 대표는 집에서 운동을 하였고 안현주 대표는 현재 대학원 졸업반에 재학 중이라 졸업 논문을 쓰면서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어, 졸업 논문도 사업을 위한 마케팅 관련 주제로 결정했다고 해요.
네.
이제 뭐 스트레스 관리와 개인 업무를 보는 시간은 보통 오후 열 시가 넘어야 가능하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어, 사업 외에 자기 관리를 위해 시간을 쪼개는 모습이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네, 일 마치자마자 뭐 운동도 하고 졸업 논문도 쓰고 정말 열심히 사는 모습인데요. 그럼 어린이 보조교사랑 경업을 하고 있는 최희정 대표는 하루를 어떻게 마무리하던가요?
네, 최희정 대표 같은 경우 저녁 여섯 시가 넘자 유아교육 선생님으로 근무 중인 지인의 사무실로 찾아왔어요.
네.
어, 사무실에서 배달 음식을 간단히 식사를 하고 그때 같이 온 배달 용기와 일회용 플라스틱 컵으로 새로운 상품 키트를 구성하는 회의를 진행하였습니다.
어, 바로 활용을 하네요.
네, 코로나 이전에는 지인을 만났을 때도 밖에서 이제 외식을 하였지만 지금은 사무실에서 같이 식사를 하고 사업 아이템에 맞게 배달 음식 용기를 이용한 집콕놀이 키트를 더 개발 중이라고 해요.
네. 네.
어, 식사와 회의를 마치고 아홉 시쯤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어, 사무실 비용이 들어가는 게 아쉽지 않냐고 물었는데 재활용 자재들이 많아서 집과 사무실을 분리하지 않으면 엉망이 될 거라고 어쩔 수 없이 집 근처에 가장 싼 창고 겸 사무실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네, 청년 창업가들에겐 하루 이십사 시간이 부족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짧지만 직접 그분들과 함께 해봤는데 어떠셨나요?
음, 만 삼십 세 미만 청년들이라 그런지 정말 열정이 넘쳤어요. 특히 사업을 진행하면서 사업과 자기개발을 위해 특수대학원을 병행한다든지 투잡을 하는 부분들에서 이들이 아, 필사적으로 정말 노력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어, 미래에 대한 실패와 그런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한 가지 사업에 올인하기보다는 자신이 할 수 있는 다른 것들을 키우는 모습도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사무공간과 주거공간을, 주거공간을 함께 활용하는 것과 인건비를 최대한 줄이기 위한 부분들에서 실용적인 면을 우선시하는 엠지세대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네. 두 기업이 이제 다른 청년 창업가들에게 또 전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서요?
네, 대표들의 인터뷰를 연이어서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평범하게 교사 생활을 하다가 어린이를 위한 일이 꼭 교사를 해서만이 아니라 좀 다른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볼 필요가 있겠다라고 느꼈어요. 무작정 지금 하는 일에 권태를 느껴 사업으로 오시기보다는 내가 전문성 있는 분야를 토대로 오시면 시장 파악에 있어서 유리하고 또 그에 따른 성공 확률이 높습니다. 급변하는 시대에는 다양한 시각으로 세상을 볼 수 있는 창의성이 이끌 것이고 이것을 개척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강아지 영양제 개발 및 판매를 하는 사사견견의 안버픈입니다. 여러 부분에서 준비를 하고 시작한 창업이지만 변수도 많고 생각한 것보다 할 일도 훨씬 많아 창업이란 것이 쉬운 부분은 아니라는 것을 느낍니다. 하지만 저희 제품을 이용한 고객분들께서 만족한다라는 내용의 리뷰 혹은 반응을 볼 때면 그만큼 보람을 느끼고 창업하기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창업을 하면서 배운 점도 많기 때문에 인생에 있어 한 번쯤은 추천할 만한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처럼 열정을 가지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청년 창업 화이팅!
창업 멘토로 활동하고 있는 저로서, 어, 사업에 대한 막연한 생각이 있다면 일단 작게라도 시작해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네, 최소 기능을 갖춘 제품, 즉 엠브이피가 나오면 빠르게 시장에 출시하고 고객의 반응을 통해 문제점을 고치는 방법을 린스타트업이라고 합니다.
어, 구성하고 있는 사업에 대해 다양한 지원을 받고 싶다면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지원하는 케이스타트업 지오 점 케이알의 사이트에 방문하시면 자신의 사업에 맞는 다양한 지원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네, 취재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시민 제작자 김승재 소장과 함께 청년 창업가들의 이십사 시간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회사에 들어가기 전에는 입사만 할 수 있으면 뭐든 할 수 있다고 말하던 사람들도 막상 몇 년 동안 일을 하다 보면 그 마음이 흐려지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오늘 이렇게 열심히 사는 청년들의 이야기를 듣다 보니 많은 생각을 하게 되지 않나요? 우리 동네 라디오 시즌 투, 지금까지 서초에프엠 통통팟의 김진아였습니다.